안녕하세요, 급식커플 두더지입니다. 자, 지금 제가 어디 나와 있냐? 저희 집 앞마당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. 저희 집 앞마당에 잡초들이 굉장히 많이 자랐어요. 요거를 다 제초 작업을 해줘야 되는데, 아, 제가 이거 그냥 잘라서 버리자니 너무 아깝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곧 추석이잖아요. 계인이한테 산뜻한 선물을 주려고 합니다. 계인이가 이 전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제가 여기 있는 잡초를 싹 뽑아서 계인이한테 잊지 못할 추석 선물로 잡초전을 한번 만들어 줘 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자, 우후후, 우후후, 으아. 잡초가 이렇게 있네. 아, 그래도 인간적으로 우리 계인이가 먹을 거니까 이 잡초는 씻어줘야겠죠? 어, 오, 맞네. 잡초가 많아. 잡초가 되게 많아. 이봐, 이봐, 이거. 야, 제가 인터넷에 검색해보니까 잡초를 먹는다 해도 뭐 죽지는 않는다 하더라고요. 자, 부침가루를 자, 이렇게 싹, 싹, 후후후후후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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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침가루를 한 통 싹 다 부어줍니다. 이렇게. 자, 좀 넣어주고, 자, 물 넣은 다음에 반죽, 반죽, 반죽. 좀 이따, 좀 이따. 계인이가 또 부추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 제가 봤을 때 비주얼은 약간 부추전 흡사하게 나올 것 같아요. 자, 야. 아, 근데 보니까 이거를 좀 잘라줘야겠네. 이게 뭉태기로 이렇게 쓰면은 먹기 힘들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싹싹 천천히 좀 잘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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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잘라줘야 돼. 이렇게 잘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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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초를 잘게 잘게 이렇게 잘라주면은 이게 잡초인가 부추인가 굉장히 헷갈리겠죠? 이렇게 잘게 잘게 잘라줘야 됩니다. 우리 계인이를 위해서 산뜻한 추석 선물을 해주는 거예요. 이렇게 불 켜주고 기름. 와, 자, 야, 야, 싹, 야, 진짜 부침개 같아, 부침개 같아. 야, 뒤집어줘야 되는데 이제 어떻게 뒤집냐 이거? 하나, 자, 하나, 둘, 셋. 오, 오, 오. <laughs> 봐봐, 봐봐, 부침개 같아, 진짜 부침개 같아. 오, 일반 가게에서 파는 부침개랑 비주얼이 똑같이 나왔어요. 와, 진짜 내가 만들었지만 잘 만들었다. 이거는 나라도 속아서 먹을 것 같아 이거. 와, 진짜 부추전 같아요, 부추전. 그쵸? 자자자, 하나, 둘, 셋. 자, 오. 아, 아, 너무 잘 만들었다. 너무 잘 만들었어. 와, 누가 잡초전이라고 생각을 하겠습니까? 자, 그러면 이제 제가 여기서 한복으로 예쁘게 환복을 한 후 계인이한테 전화해서 부침개를 만들었다 라고 해서 불러서 한번 계인이한테 먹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걸어가자. 제가 계인이를 초대했습니다. 이제 곧 이계인 씨가 여기로 올 거예요.
뭐야? 어디야? 어디 어딨어? 기름 냄새 뭐야? 와!
오셨습니까?
왜 저래 뭐야?
<laughs>
<laughs> 뭐야?
우리 계인이를 위해서 제가 부추전을 준비했습니다.
진짜로?
추석맞이 선물.
네가 만들었다고 이걸?
내가 만들었지.
아니 어떻게 이렇게 붙여?
삼십 분 전에 제가 열심히 쫙 해갖고 붙였어요.
따뜻한데?
지금 추석이잖아. 추석 선물로 한복을 싹 입고, 어?
그건 뭐야?
이건 아무것도 아닙니다.
사왔지?
뭘 사와?
사왔네! 딱 비주얼이 맞지?
안 사왔어.
사왔지?
아닙니다.
뭐야?
부추를 제가 직접, 제가 직접 기른 부추입니다, 사실.
무슨 냄새야 이거? 왜 시큼시큼한 냄새가 나지?
음, 음.
이상한 거 넣은 거 아니지? 간장은요?
아, 간장은 내가 따로 준비를 못했어.
응? 집에 간장이 없어?
간장 없어.
아 진짜?
그냥 먹어도 맛있어. 이거 자체만으로도 그냥 기가 막혀, 기가.
우와!
이거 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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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봐.
우와! 되게
뒤는 바삭, 앞은 촉촉. 촉촉과 바삭의 조합. 이봐, 이봐, 비주얼 봐. 비주얼이 또 장난이 아니야, 이거. 이거 이거.
먹어봤어?
나는 안 먹, 안 먹어봐도 알지, 나는. 나는 이 맛을 알기 때문에. 나는 맨날 해먹지, 매년 추석마다. 자, 뭐. 아, 아, 개인이 거, 전부 다 개인이 거야.
추석이니까 그래?
전부 다 개인.
진짜 나 이거 다 먹어? 나 더 먹을 거야.
더 먹어도 돼.
나 엄청 좋아하는 거 알지?
알아, 알아, 알아. 봐봐.
야, 너무 좋겠다.
응. 바삭바삭하지?
근데 왜 이렇게 질겨?
이 생명력이 좋아서 그래, 부추가. 맛있지? 봐봐.
어?
왜? 맛있어?
박하 맛 나. 박하 맛이 나.
와, 이게 그런 맛이 나는구나.
뭐야?
박하 맛이 나는구나.
오, 우와, 뭐야?
맛있지? 맛있어?
음!
음, 음, 재료들은 제가 직접 수집한 겁니다.
어디서 샀어? 수집을 해?
음,
먹어봤어? 먹어봐.
음, 피디는 배가 불루대요 지금.
먹어봐. 싫어? 대박인데?
맛있죠?
응.
음.
간장만 있으면 딱인데.
아, 간장. 간장. 이 바보 멍청이 간장을 준비했어야 되는데.
음. 잘했어.
잘했어. <laughs>
음, 야, 너 요리 진짜 잘한다, 도지야. 다섯 장은 먹을 수 있어.
다섯 장?
응.
알았어, 기다려. 내가 다섯 장 그러면 내가 재료도 준비해올게. 앞에 부추만 따오면 되거든? 좀만 기다려.
부추를? 아, 됐어.
어. 아니 아니 해줄게 해줄게 좀 기다려.
아, 힘들잖아. 여태까지 한 거잖아.
안 힘들어 안 힘들어. 아, 정말.
진짜 잘해.
내 금방 내가 내가 부, 금방 갖고 올게.
진짜 잘해.
부추 좀만 기다려. 자.
진짜 맛있어.
아, 개인이가 이 잡초전이 너무 맛있다고 해서 어쩔 수 없이 잡초를 더 따러 왔습니다. 어휴, 정말 미치겠다 미치겠어 그냥. 에휴, 우리 집 앞마당에 있는 잡초 다 먹게 생겼네 우리 개인이가 그냥. 어휴, 그냥 이 잡초가 이 잡초가 뭐가 맛있다고. 알랄랄랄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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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초전. <laughs>
이거 뭐야? 탄 거, 탄 거, 탄 거. 탄 거야? 응, 탄 거, 탄 거. 진짜로? 야, 근데 추석이라고 이런 거 해준 남자 진짜 감동 아니야? 도지야, 이거 뭐야?
뭐가?
이런 게 나왔는데? 고사리야?
나무가 저기 들어갔나 보네.
나무가 왜 들어가?
어?
고사리 아니야?
먹으면 안 돼, 그거는. 그거는 이제 병원 가야 돼.
뭐야?
아우, 큰일 날 뻔했네, 그 나무 먹었어.
뭐야? 이게 뭐야?
저기, 부추, 부추, 부추.
진짜 네가 키운 거라고?
그럼 내가 다 부추 좀.
이게 왜 부추야?
부추야, 부추. 봐봐. 이거는
진짜 부추라고?
그럼 자, 걔나 잡아봐. 이렇게 해서. 잡초야, 잡초야, 이름 모를 잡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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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름 모를 잡초야.
뭔 소리? 야, 잠깐만! 잠깐만, 잠깐만, 도지야, 잠깐만! 이게 뭐냐고.
아, 그게 뭐긴 뭐야. 네가 먹은 부추전이지. 잡초야, 잡초야, 이름 모를 잡초야.
아!
오, 오, 잠깐만.
진짜. 진짜!
어, 어, 어.
미쳤나봐! 뭐 한 거야?
어, 어, 왜, 왜 그래? 왜 그래? 왜 그래? 왜 그래? 나 지금 이거 더 하고 있단 말이야. 잡초야, 잡초야, 이름 모를 잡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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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름 모를, 이름 모를 잡초야, 잡초야, 이름 모를 잡초야.
아! 알고 있었지? 너네도 빨리 먹여! 너네 둘 다 먹어, 너네.
어, 어, 안 돼, 안 돼.
먹어, 먹어.
그거 먹으면 병원 가야 돼. 병원 가야 돼, 안 돼. 나무까지 나왔잖아.
그때 맛있다고 했던 거야, 내가?
잡초전! 아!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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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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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, 안 돼. 어, 어, 어.